네, 감사합니다. 먼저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우리 정청래 신임 당대표께서 이심 정심, 이심 김심 이렇게 <laughs> 말씀 주셨는데 사실 뭐 이정김 동심이죠, 뭐. <laughs> 그 국민주권 시대를 이끌어가는 국민주권 정부의 동력이 민주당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민주당이라는 당원주권 정당을 당원주권의 기치를 누구보다도 앞장서서 또 강하게 이렇게 들고 오신 우리 정청래 당 대표님께서 이 당을 맡게 되신 것은 어찌 보면은 굉장히 운명적인 필연적인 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사실 저도 당에 있으면서는 굉장히 원칙적인 당원 주권론자여서 우리 정청래 대표님과 생각의 결이 같았는데 개인적으로는 우리 정청래 대표님을 볼 때 늘 저희가 서로 개인적으로 그런 얘기 많이 했지만 어렵게 억울하게 부당하게 이렇게 당에서 어려운 입장에 처하셨을 때도 선당후사의 원칙으로 헌신하신 그 모습이 굉장히 인상적으로 오래 남아있어서 그때 제가 정치를 안 할 때임에도 불구하고 제가 아무도 안 시켰는데 저 혼자 막 분개해가지고 <laughs> 아, 이럴 수가 있느냐라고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언젠가는 우리 정청래 대표님께서 당의 대표로서 당을 맡아서 당원 주권의 이 새로운 길을 꼭 펼쳐가시고 또 그것을 잘하실 것으로 믿고 기대하고 응원을 해왔었는데 오늘 그렇게 당 대표가 되신 모습을 보니까 더욱더 기대하는 마음이 크고 또 응원을 하게 됩니다. 조금 전에 말씀 주셨지만은 아시다시피 이번 내각에는 당 출신, 당에 여전히 속해 있는 그런 장관들이 많지 않습니까? 저희들이 이 민주당이야말로 이 국민주권 정부를 만든 요람이자 또 국민주권의 저수지라는 것을 잊지 않고 마음에 늘 새기겠다 하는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개인적인 기대가 있다면은 이제 당원 주권 2기를 새롭게 만들어 가시기 때문에 중산층과 서민의 정당이라는 정체성 위에서 중산층을 두텁게 하는 선진 국형 정당으로 정책도 더 깊어지고 현대화되고 또 문화적인 품격을 가진 정당이 되고 세계민주주의를 선도하는 그런 K민주주의의 구현체로서의 정당이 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을 가지고 있는데 아니나 다를까 오자마자 우리 대표님께서 연말에 있을 당원 콘서트 구상을 딱 말씀 주셔서 야, 그거 너무 근사하겠다 하는 기대가 아주 만방하는 그러한 시간입니다. 당은 내란 극복을 선도해 가실 것이고 또 정부는 정책의 효율성을 기하면서 위기를 극복해 갈 것입니다. 우리 대표님께서 그 첫 일성으로 개혁을 폭풍처럼 속도감 있게 하시겠다는 말씀 주셨는데 국민이 바라는 개혁을 한편으로는 속도감 있게 또 한편으로는 정밀하게 잘 되도록 저희가 호흡을 잘 맞춰가겠다는 말씀 드리고요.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특별히 또 이번에 옆에 비서실장님, 정무실장님, 대변인, 또 사무총장님, 정책위장님 다 저희가 이렇게 들으면서 어쩜 그렇게 대통령님이나 또는 저나 또 이렇게 지금 당에 있다가 간 분들이 다 어떻게 저렇게 훌륭한 분들을 다 쫙 같이 함께 포진하셨을까 해서 다시 한번 축하도 드리고 감사도 드리고 크게 기대를 하면서 저희들이 잘 의논하고 맞춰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지금 당직 인선 말씀하셨는데, 대통령님 <clears throat> 당직 인선 말씀하셨는데 대통령님께 꼭 전해주세요. 대통령님의 인사 방향, 실사구시형 탕평 인사를 다 했다. <laughs> 그렇게 좀 말씀 전해주시고, 특별히 어제도 의총 때 내가 말씀드렸는데 당은 걱정하지 마시라고, 제가 다 알아서 잘 하겠다.
네.
그리고 전당대회 때 있었던 뭐 누구를 찍었다 안 찍었다 이 부분은 이제 과거지사로 됐고 앞으로는 오늘과 내일만 생각하고 가겠다. 그래서 지금 대체적으로 우리 당내 의원님들도 지금 제가 해나가고 있는 인사에 대해서 아주 뭐 좋게 생각하시는 것 같습니다. 대통령 인사하는 거 다 배워서 그렇게 했다고 꼭 전해주세요. <laughs>
<laughs> 아니 뭐 제가 굳이 안 전해드려도 하시라도 늘 소통하실 수 있고 저희는 사실 늘 그런 사이 아닙니까? 우리 대표님과 대통령님도 그렇고 대표님과 저도 그렇고 저도 대통령님과 그렇고 이번 국민주권 정부 또 우리 당원주권 정당, 국민주권 정당인 저희 민주당과 정부의 관계는 사실 그런 관계라는 것을 이야기가 애매할 정도의 한 몸 아닌가. 저는 개인적인 경험과 어떤 정치사를 총괄해 본다면은 좀 외람되지만 결국은 한 정부와 정권을 탄생시킨 그런 세력의 모두가 또 주요한 사람과 이 그룹들이 한치도 흔들리지 않고 마지막까지 흔들리지 않고 하나로 되어 가는 것. 그것이 결국 정부도 성공하는 길이고 또 그 정치 세력도 역사에 이렇게 평가받고 남을 수 있는 길이라고 생각되기 때문에 저희는 당과 정부, 대통령님, 또 우리 당대표님과 대통령님, 또 총리를 비롯한 내각이 정말 한치의 틈도 없이 그렇게 가는 것이 저희의 숙제이고 책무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전당대회 때 뭐 기자들도 그렇고 또 주변 사람들이 대통령과 가깝냐 막 이렇게 막 묻기도 했어요. 그래서 제가 아니 한 몸이 가깝고 안 가깝고 어딨냐, 거리가 없다 <laughs> 이렇게 얘기한 적이 있거든요.
대통령이 몸이 좀 크십니다. <laughs>
<laughs> 그래서 아마 지난 윤석열 검찰 독재 정권 때 야당 탄압, 정적 제거, 이재명 죽이기에 맞서서 우리가 진짜 한 몸으로 운명 공동체로 잘 극복해 왔듯이 이재명 정부의 성공이라는 그런 깃발, 목표를 위해서 지난 3년 때처럼 그렇게 한 몸처럼 단결해 왔듯이 앞으로 5년 동안 우리가 그렇게 단결해 나간다면 <clears throat> 이재명 정부는 반드시 성공하리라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 생각을 가장 염두에 두고 당대표로서의 직분을 다하겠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여러분들 앞에 말씀드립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선물 하나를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되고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은 여기 보시는 삼성전자 뉴스를 보고 어떤 생각이 드세요? 아니면 정치인들의 뉴스, 날씨 뉴스를 보고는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은 반도체 섹터를 눈여겨보셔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반도체 내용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
반도체 관련주들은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인데요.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죠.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했었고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크게 급등할 딱 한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라 한미반도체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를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 문자 발송으로 이 한미 반도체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이렇게 5배 이상 어마무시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100만원만 투자를 했어도 무려 500만원이 넘는 수익금이 생긴 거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한미 반도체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으셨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도 2024년, 2025년 계속해서 기대해볼 섹터는 AI입니다. 그 중에서도 AI 반도체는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미래 성장 산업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AI 반도체 종목 중에 앞으로 크게 대장 역할을 하면서 10배 이상 급등할 수 있는 텐배거 종목을 지금부터 열심히 추적해야 한다는 겁니다. 큰 돈을 투자하지 않더라도 월급의 일부분 아주 소액이라도 이 종목을 모아가야 수백 퍼센트의 수익률을 손에 쥘 수 있는 것이죠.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이 유튜브 또한 AI 반도체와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고 반도체야말로 대한민국의 핵심 산업으로 앞으로 더더욱 시장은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리고 있냐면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AI 반도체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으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건데요. 그 문자를 받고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지인분들에게 말씀을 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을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010-2514-5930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겠죠? 제 번호 010-2514-5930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하나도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